이번 토픽은 비대칭도 또는 왜도라고 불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첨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료가 어떻게 생겼냐는 특성, 어떻게 생겼지 했더니 이 자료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알기 위해서는 뭐를 알려주면 되냐 하면, 첫 번째는 중심 위치입니다. 중심 위치라는 것은 데이터의 대표값을 말하는 거죠. 또 하나는 데이터의 산포도를 알려주면 됩니다. 쉽게 표현하면 중심 위치의 가장 대표적인 게 평균이고 산포도를 측정하는 가장 대표적인 게 분산이니까 이 자료의 평균과 분산을 알려주면 우리는 통계학적으로 아, 저 자료가 어떻게 생겼구나 하는 것을 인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다가 추가적으로 또 뭘 알려주면 더 우리가 좀 더 분포를 자세하게 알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을 하게 되면 또 하나를 알려주면 됩니다. 그것은 비대칭도를 알려주면 되고, 즉 왜도라고 하는 거예요. 또 하나는 첨도를 알려준다면, 이 네 가지를 알려준다면 데이터가 우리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생겼는지를 명확하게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앞에서는 중심 위치와 산포도에서 공부를 했고요. 이번에는 비대칭도와 첨도에 대해서 공부할 겁니다. 우선 이 그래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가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 이렇게 생긴 것도 있어요. 특징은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이것은 좌우 대칭입니다. 좌우 대칭이기 때문에 비대칭도, 비대칭도라는 건 비대칭하지 않은 정도죠. 대칭하지 않은 정도는 0입니다. 그 계산식은 조금 이따 알려드리고요. 그 다음에 또 가운데 보면 이렇게 생긴 게 있고 오른쪽엔 이렇게 생긴 것이 있습니다. 이렇게 생긴 거와 이렇게 생긴 거와 이렇게 생긴 건 구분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분포의 모양이 현저하게 다르니까. 그래서 우리가 꼬리라는 개념을 도입합니다. 영어로는 테일이라고 부르고요. 분포가 이렇게 생겼을 때 이쪽을 우리가 테일이라고 부릅니다. 꼬리라고 부릅니다. 자, 꼬리의 특징을 보면 이 그림을 볼게요. 좌우가 높이가 동일해요. 이 높이와 이 높이가 동일하죠.
이 중심에서 벗어난데 일정한 간격으로 벗어났을 때는 그 높이가 요 높이와 요 높이가 일정합니다. 중심에서 일정한 간격으로 이 경우를 보겠습니다. 이만큼 벗어났어요. 그랬더니 높이가 이 정도인데 여기서 또 이만큼 벗어났더니 높이가 이 정도예요. 즉 가운데를 중심으로 해서 좌우 대칭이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벌어집니다. 그런데 이 그림과 이 그림은 다르죠. 여기서는 오른쪽의 높이가 상당히 높은 반면에 이 왼쪽의 높이는 매우 낮습니다. 반면에 이 경우에는 왼쪽의 높이는 상당히 높은 반면에 여기는 오른쪽은 상당히 낮습니다. 즉 꼬리의 모양이 다른 거예요. 이쪽 오른쪽 꼬리의 높이가 높아서 우리가 이거를 오른쪽 꼬리 분포라 부르고, 여기는 왼쪽의 꼬리가 높아서 왼쪽 꼬리 분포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여기에 계산이 비대칭도를 계산했는데 이 경우는 비대칭도의 값이 플러스고 이 경우는 비대칭도의 값이 마이너스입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높은 꼬리, 이 꼬리가 높은 쪽이 플러스 쪽에 있으면 비대칭도는 플러스고, 이 높은 꼬리가 마이너스 쪽에 있으면 비대칭도는 마이너스입니다. 간단히만 다시 한번 복습해 볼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그것은 비대칭도가 얼마일까요? 높이를 보시면 됩니다. 이쪽이 마이너스 쪽이고 이쪽이 플러스 쪽인데 플러스 쪽의 높이가 마이너스 쪽의 높이보다 훨씬 높죠? 그럼 비대칭도는 플러스입니다. 그럼 비대칭도는 플러스니 마이너스니 했습니다만 그 계산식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됩니다. 이건 모집단에서의 계산식이고요. 이것은 표본에서의 계산식입니다. 이 비대칭도는 이렇게 계산하고요. 피어슨의 비대칭도는 이렇게 계산하는데 보통 비대칭도 하면 이걸 계산합니다. 그럼 피어슨의 비대칭도는 이 산술 평균하고 중앙값의 차이지 않습니까? 그것은 왜 이런 차이를 가지고 우리가 비대칭도를 알 수 있을까? 이 그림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여기 있는 그림이 그대로 일로 옮겨왔습니다. 비대칭도가 0인 이 경우요. 최빈값과 산술평균과 중앙값은 모두 일치합니다. 따라서 x바 마이너스 중앙값은 이 경우에 0이 되겠죠? 산술평균 빼기 중앙값은 0이 됩니다. 자, 요번에는 이 그림을 보겠습니다. 분포가 이렇게 생겼다면 제일 높은 이 빈도, 또 밀도가 가장 높은 것 값이 최빈값이고 산술평균은 가장 크고 중앙값은 그 사이에 있습니다. 산술평균과 중앙값의 차이는 이만큼이 되고, 여기 이 식에 보니까 분자에 산술평균 빼기 중앙값이니까 산술평균 빼기 중앙값이라 여기 분자의 값은 플러스가 나옵니다. 그래서 비대칭도가 플러스임을 확인할 수 있네요. 이번에는 이 오른쪽 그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포가 이렇게 생겼을 때에는 최빈값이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산술평균이 가장 작고 중앙값이 가운데 있습니다. 이 식에서 산술평균 빼기 중앙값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산술평균 요값 빼기 중앙값이라 마이너스가 나옵니다. 마이너스가 나오기 때문에 피어슨의 비대칭도가 마이너스임을 알 수 있습니다. 즉 비대칭도가 마이너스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비대칭도 계산 방식과 이 피어슨의 비대칭도 계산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값 자체는 다르게 나옵니다만, 우리 여기서 보는 바와 같이 부호, 즉 0이냐 플러스냐 마이너스는 동일하게 나옵니다. 이 식으로 다시 돌아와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3승이라고 되어 있죠. 이 가운데는 표준화한 거예요. 다음을 보겠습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이것은 분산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3승 하면요, 그것은 비대칭도입니다. 물론 여기 있지만 3승, 2승이라는 점 유의하시고, 평균을 구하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이렇게 합니다. 이때는 몇 승인가요? 1승입니다. 1승, 2승, 3승 생각하시면 돼요. 자, 우리가 비대칭도를 왜 공부하느냐 하면 다음과 같은 표를 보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소득이나 재산이나 이런 거의 분포는 한결같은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이 세 개 중에 어떤 형태를 띠고 있을 것 같습니까? 이 가운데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이 표는 2012년 국회의원 재산의 분포에 관한 얘기입니다. 분포를 보면 그림을 그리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되겠네요.
이 분포는 이 세 개 중에 어느 것일까요? 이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 표는 2015년 우리나라 연봉의 분포예요. 분포가 어떻게 생겼습니까? 이렇게 그릴 수 있겠죠. 근데 여기까지 포함한다면 이렇게 그리면 되겠네요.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된 상황입니다. 이 세 개의 그림 중에서 어느 거에 해당됩니까? 비대칭도가 모두 다 플러스인 상황입니다. 이 비대칭도를 파악하면 양극화가 어느 정도 되는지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연봉이라고 해볼게요. 국가의 국민들의 연봉이 이렇게 분포하고 있다면 무슨 뜻일까요? 중간쯤 받는 사람이 많다죠. 적게 받는 사람 많지 않고 연봉 많이 받는 사람 많지 않습니다. 그러나 만약 이렇게 분포를 한다고 해보겠습니다. 무슨 뜻일까요? 중간쯤 받는 사람이 확 줄어들었고요. 대신 연봉이 적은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그리고 연봉을 많이 받는 사람들도 많아졌습니다. 상대적으로. 즉 양극화가 좀 더 심해졌다는 얘기죠. 만약에 이렇게 됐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건 더 양극화가 심하다는 얘기죠. 연봉을 적게, 아주 적게 받는 사람이 너무너무 많고 반면에 연봉을 많이 받는 사람이 아주 많다는 뜻입니다. 자, 비대칭도를 계산해 보면 여기서 0이 나오겠죠. 이건요, 플러스인데 뭐 대략 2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럼 빨간 거는요, 이거보다 크니까 뭐 4라고 해보겠습니다. 비대칭도가 0에서 2에서 4로 커지면 검은색 같은 분포가 이 붉은색 스타일의 분포로 바뀐다는 뜻이고 양극화가 심해졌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소득 재산의 분포는 어느 나라나 이런 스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비대칭도를 설명할 때 이런 그래프를 주로 그렸습니다. 주로 이런 스타일이죠. 만약에 이런 스타일이라면 비대칭도는 어떻게 될까요? 그래프가 이렇게 생긴 겁니다. 이렇게. 이것도 가운데를 중심으로 해서 좌우 대칭이겠죠. 그래서 비대칭도는 0입니다.
그렇지만 이런 경우는 교과서에 잘 등장하지가 않죠. 왜냐하면 이런 분포는 일반 현실에서는 볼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책에서는 스타일이 다 이런 스타일의 분포, 즉 요거나 요거나 이렇게 그려지지 이런 스타일 회귀망식한 것은 그리지 않습니다. 현실에 별로 없기 때문에, 그런 예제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비대칭도는 0입니다. 왜? 가운데를 중심으로 해서 좌우 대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료의 특징을 알려주는 또 다른 방법인 첨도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여기 그림이 있습니다만 그림이 좀 복잡해서 여기다 별도로 그림을 그릴게요. 첨도를 얘기할 때는 정규분포에 비해서이기 때문에 기준이 정규분포입니다. 이것이 정규분포라고 해보겠습니다. 분포가 이렇게 생긴 경우를 보겠습니다. 정규분포에 비해서 초록색의 분포를 보면 가운데가 빈도가 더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양쪽 극단의 경우도 빈도가 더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중간에는 빈도가 적고요. 이런 경우를 구별하기 위해서, 즉 정규분포와 이 녹색을 구별하기 위해서 우리가 첨도라는 개념을 도입합니다. 첨도는 영어로 kurtosis고요. 계산 공식은 여기 있습니다. 이건 모집단의 계산 공식이고 표본의 계산 공식이 있습니다만 그냥 생략하겠습니다. 복잡해서. 특징적인 것은 여기가 4승이라는 겁니다. 이게 3승인 경우에는 비대칭도, 왜도였고, 제곱은 이런 스타일이었다면 이건 분산이었고, 얘기를 아까 했었습니다. 자, 이게 왜 문제가 되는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금융기관의 경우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이쪽이 예금 인출액이라고 해보겠습니다. 금융기관은 예금 인출액이 너무 많아지면, 즉 은행이 보유한 현금보다 많으면 은행이 망하는 겁니다. 부도가 나는 거죠. 망한다는 게 부도가 나는 거죠. 금융기관은 부도가 나게 되면 아주 나쁜 사인을 보내는 거죠. 사람들이 뱅크런 해가지고 은행이 다 돌려가고 자기 돈이 없어질까봐 더 예금 인출을 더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위험한 때는 이 가운데 있는 경우보다는 이 가장자리가 나타나는 경우예요. 예금 인출의 경우는 이쪽이겠죠. 예금 인출액이 아니고 다른 경우에도 보면 항상 보면 양쪽, 여기나 이쪽이 나타날 때가 금융위기가 나타나는 경우입니다. 금융기관의 입장에서는 금융기관의 위기가 나타나는 경우입니다.
정규분포라고 가정을 하고 예금 인출액에 대해 준비를 다 해놨어요. 그래서 예금 인출액이 이게 무한대까지 가니까 준비를 무한대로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어느 정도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아, 요건 5%다. 즉 예금 인출액이 상위 5% 요 정도 선에서 이걸 예금 인출액을 대비해서 돈을 준비해 놨어요. 그리고 예금 인출액이 이 준비한 돈보다 많을 때는 옆에 은행하고 계약을 맺어서 갑자기 돈이 필요하면 돈을 찾아오기로 했고, 그 다음에 중앙은행하고 계약을 맺어서 우리 같으면 한국은행이죠. 한국은행부터 급히 돈을 인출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 충분한 거로 보입니다. 이 5%의 경우에는 옆 은행과 혹은 중앙은행과 연결이 다 됐기 때문에 문제가 없습니다. 95%의 확률은 항상 은행 스스로 해결할 수 있고 5%의 확률로도 중앙은행이나 옆은행을 해결할 수 있으니까 만사 오케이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그 분포가 이렇게 생겼다고 해보겠습니다. 초록색 같이. 그러면 준비한 돈보다 예금 인출이 많은 경우가 얼마나 될까요? 5%보다 훨씬 커집니다. 예를 들면 10%라고 해보겠습니다. 은행 입장에서는 자기가 충분하다고 생각한 준비를 했지만 실제 분포가 만약 초록색이라면 금융위기, 은행 입장에서 위기가 나타날 가능성은 훨씬 높아지는 겁니다. 5%에서 10% 올라가는 거예요. 그 전에 금융기관들은 다 이렇게 했어요. 아, 예금 인출액은 정규분포를 따를 것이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준비를 다 했는데 실제로 보니까요, 나중에 조사해 보니까 그렇지 않은 경우가, 즉 위기 상황이 훨씬 더 빈번하게 나타나는 사항을 파악했어요. 그래서 통계학자하고 금융학자들이 조사해 보니까 아, 아니구나. 정규분포하고 좀 다르더라. 어떻게 생겼냐? 분포가 이렇게 생겼다는 것을 파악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만약 5%, 상위 5% 준비한다면 이 정도에 준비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가 5%가 되도록 하게 하고 준비금을 이 정도를 마련해야 됩니다. 그래서 분포가 정규분포를 따르는지 아니면 이 녹색 분포가 따른지를 먼저 파악을 해야 금융기관의 위기로부터 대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 오른쪽 그림을 보겠습니다. 여기도 파란색이 정규분포고요. 그 다음에 녹색의 분포가 여기 녹색의 분포입니다. 약간 분포가 너무 정확하게 그리다 보니까 구별이 잘 안 되죠. 그래서 약간 과장되게 그려야 됩니다. 과장되게 어떻게 하면 요 끝이 이렇게 높아야 되고요. 양 끝이, 그 다음에 가운데가 높아야 됩니다. 정규분포는 kurtosis 값을 계산하면 K라고 하겠습니다. 3이 나옵니다. 이 계산식을 이용하면요. 그럼 녹색은 어떻게 되냐 하면 kurtosis의 값, 즉 첨도의 값이 3보다 큽니다. 즉 정규분포를 기준으로 해서 정규분포의 분포가 3, kurtosis 값이 3이니까 3보다 크면 머릿속에 우리가 이렇게 생겼다는 걸 파악할 수 있고, 만약에 3보다 작다면 여기 빨간 그림같이 생겼습니다. 그림을 그리면 여기서 과장되게 그림이 이렇게 생긴 거예요. 이렇게 생긴 것이 kurtosis의 값이 3보다 작은 경우입니다. 분산의 개념과 첨도의 개념을 혼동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자, 분산이 크다 작다를 보겠습니다. 이게 정규분포인데 시그마 1 제곱이라고 할게요. 시그마 1 제곱이 10이라고 해보겠습니다. 이제 뭘 그릴 거냐 하면 시그마 2 제곱, 두 번째 분포인데요. 분산이 20인 경우를 그려보겠습니다. 평균은 동일하다고 하겠습니다. 어떻게 그려질까요? 이렇게 그려집니다. 자, 이 녹색과 이 빨간색은 차이가 있어요. 어떤 차이가 있냐? 여기다 다시 한번 녹색을 그려볼게요. 여기 첨도가 3보다 큰 경우는요, 이렇게 양 끝이 같이 높지만 가운데가 쭉쭉 나왔다는 점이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첨도는 분산하고 차이가 있어요. 분산이 크다 작다는 여기서 그림 보는 바와 같이 검은색이냐 붉은색이냐고, 첨도가 크냐 작냐는 특히 첨도가 큰 경우에는 이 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이 녹색의 형태로 나타냅니다. 앞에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데이터가 있을 때 평균, 분산, 비대칭, 첨도를 알면 우리가 분포가 어떻게 생겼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요 값이 주어졌을 때 어떻게 생겼을까요? 분포가. 하는 예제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네 개 첨도까지 있습니다만 첨도까지 하게 되면 너무 그림이 복잡해져서 그리고 혼선이 있을 것 같아서 그냥 저는 중심위치, 산포도, 비대칭도에 관해서 값을 주고 우리가 한번 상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등학교 A의 수학 점수를 분석하니까 산술평균 60, 중앙값 60, 분산 10, 비대칭도 0이 나왔습니다. 비대칭도는 0이 나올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산술평균과 중앙값이 같으니까. 그럼 동그라미 1번 A 학교의 그림은 이렇게 생겼겠네요.
평균이 10이고 분산이 10입니다. 분산이 10이야 20이야 이거 가지고는 파악할 수는 없지만 대략적으로 10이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A 학교입니다. 자, 이번에는 B 학교를 보겠습니다. 산술 평균 60, 중앙값 60 하니까 비대칭도가 0이 나올 겁니다. 분산이 20이래요. 아, 분산이 크네요. 그래서 B는 이렇게 그려질 겁니다. 그래서 머릿속으로 A 학교와 B 학교가 어떤 상황인지를 우리가 이 숫자를 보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학교 C를 보겠습니다. 산술 평균 60, 중앙값 70 했습니다. 그래서 비대칭도가 마이너스 10이 나왔대요. 그래서 그려보세요 라고 돼 있죠. 죄송, 아까 이거 잘못했네. 10이 아니라 60입니다. 중앙값이 70이니까 70은 여기쯤 있을 것이고, 산술 평균보다 중앙값이 큰 거 보니까 분포가 이렇게 대충 생긴 것 같아요. 이렇게 생긴 경우는 우리가 왼쪽 꼬리 분포라고 했었죠. 왼쪽 꼬리 분포가 그려지고 산술 평균, 중앙값 이렇게 그려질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뭘 할 수 있냐? 평균, 분산, 비대칭도, 그 다음에 첨도 이 값을 알려주면 대충 우리는 상상을 할 수 있어요. 그 분포를. 그리고 다른 집단과 또 쉽게 비교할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이번 토픽을 마칩니다.